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뜨겁게 찬양하며 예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하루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보다 앞서 가시니 우리가 그 뒤를 뒤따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과 아버지 사랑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여 주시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는지 기도하며 고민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시며 우리의 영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부활을 바라보며 하나님 죽음을 뛰어넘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선교회 가운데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뜨겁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귀한 백선교회 되어주시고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백배로 부흥하게 하시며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며 기도의 영으로서 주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는 백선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백선교회가 날로 부흥 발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와 다음 세대, 젊은 세대를 위해 기도하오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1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18장입니다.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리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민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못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후 내 생명 다 우리 1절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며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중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네. 이 새벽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이 믿어진다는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귀한 이유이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자 큰 힘이 됩니다. 왜냐? 우리는 죽어도 다시 부활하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내가 믿어야지, 내가 부활을 믿어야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내가 죽어도 내 영은 죽지 않아. 그걸 막 억지로 믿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믿어지는 것이 은혜죠. 예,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믿어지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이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하나님이 택하셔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부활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죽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육체는 이 땅에 썩어져 땅에 묻히지만, 땅에 흘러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은 살리셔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새벽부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고 주님 앞에 섬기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참 걸림돌이 돼요. 이게 인간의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부활한다고? 죽었다가 다시 산 사람을 가끔씩 보기도 합니다. 또 죽었다가 천국을 다녀오고 나서 부활한 사람들이 가끔씩 있긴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자신이 천국을 보았다고, 천국의 그 좋은 모습을 보고 사람들에게 간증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12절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어떤 사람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라고 합니다. 부활은 없어. 사람이 죽으면 끝나지. 무슨 부활이 있어서 다시 살아나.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장례식장에 많이 가면 다른 종교 사람들은 뭐 자지러지게 웁니다. 그냥 수많은 화장터, 화구가 있어서 여러 개가 있는데 기독교인 장례는 속으로 울어요. 왜냐? 이렇게 다시 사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 슬픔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잠시 떨어져 있고 우리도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갈 거야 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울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종교, 특정해서 말하면 또 논란이 되기 때문에 다른 종교 사람들은 부활이 믿어지지도 않고 그런 걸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끝났다, 영원히 죽었다, 이제 다시 못 만난다 하는 그 불안과 두려움, 이별에 대한 공포와 아픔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막 실성할 정도로, 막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냥 소리내서 그냥 그곳에서 혼자 막 엄청 크게 울어요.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네. 다른 종교들은 죽으면 끝이야, 여기서 끝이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부활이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오늘 말하죠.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14절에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요. 만약에, 이거는 만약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처럼 지금 헛고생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지 않으셨고 부활이 없다면 반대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장 잘못된 삶, 낭비하는 삶을 살아요. 그러나 이 수많은 이 제자들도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생명을 버리고 돈을 버리고 물질을 버리고 하나님을 위해 사셨는데 그들의 노력과 수고와 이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또 같이 지내시다가 승천하신 것을 보지 않았다면 10명이라는 제자가 다 순교를 할 수 있었을까요? 본인이 보지 않았는데, 확신이 없는데, 아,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다고 말씀하신 이게 믿어졌기 때문에 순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믿으니까 그냥 홧김에 내가 주님을 위해 순교해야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수많은 고통과 막 사자굴 속에서도 핍박과 고문과 채찍 그 속에서 오랜 세월 변심할 수 있었죠. 그러나 끝까지 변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멀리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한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신의 눈으로 확실히 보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부활에 증인들이 없었다면 기독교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내려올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조금 논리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만약에 그 사도들과 제자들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걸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제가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한 10조 준다고 하면 여러분 죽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전 이제 상상해봤어요. 한 100조를 나에게 준다면 내가 죽을 수 있을까? 절대 못 죽죠. 왜냐? 죽으면 끝인데. 지금도 그래요. 네. 우리가 삶이 그렇게 소중한데 100조, 1000조를 준다고 해서 내가 죽을 수 있냐? 아닙니다. 돈을 뭐 수천조를 준다고 해도 생명과 바꿀 수 없어요. 천조를 준다고 하는데 여러분의 만약 선택하라고 하면 내 자녀가 죽는다. 그런데 천조를 준다. 둘 중에 선택하라면 어떻게 선택하세요? 천조를 선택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간혹 좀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그 돈을 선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 생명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부활을 확실히 제자들은 보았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왜냐? 이것은 진리이고 사실이고 주님이 다시 부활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만난다는 것을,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네, 맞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테니. 부활을 보지 못했다면 인류 역사에 이런 일이 없었어요. 부활이 없다면 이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라. 지금 이야기한 19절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쌍하신가요? 아니에요. 우리는 영생을 믿고 천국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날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저희 사랑하는 할머니를 생각할 때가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제가 알던 분들이 정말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근데 막 너무 슬퍼하진 않아요. 왜냐? 천국으로 가셨구나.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믿어져야 되는 거거든. 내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야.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국으로 가셨구나. 우리 할머니도 지금 천국에 계시는구나. 우리 장인 어른도 우리 하늘에 계시는구나. 그 상상을 하고 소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죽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천국에 있구나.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다 어디에 있어요? 천국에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서 우리 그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죽음이 막 자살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영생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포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이렇게 죽기 살기로 살아요? 죽음이 있기 때문에. 반대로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이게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기 살기로. 영원히 안 죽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영원히 안 죽어. 상상해 보세요. 그럼 열심히 살 필요가 없지. 안 죽는데 어차피. 안 죽어. 죽음이 없어. 영원히 살아? 그러면 그냥 죽기 살기로 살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죽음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기 살기로 삽니다. 따라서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살이 죄다 아니다 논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죽음이 없는데 자살이 가능하냐 이게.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좀 이해를 해보세요. 죽음이 없어. 근데 자살하는 사람들이 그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살은 죽음이라는 이 환상의 덫에 걸렸다는 거예요. 오히려 죽음에 묶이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여유롭게 살 수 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막 그냥 끝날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는 죽지 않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있고 고난이 있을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 불평, 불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영원히 살기 때문에 넉넉함이 있다.
그래서 넉넉히 너희가 이기리라. 우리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세상을 넉넉히 이기리라. 왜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죽지 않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우리가 믿음에 왜 열심히 죽기 살기로 살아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 죽기 살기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백선교회 아버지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과 영원한 생명, 영생이 있음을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은사와 믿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 영원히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영생이 있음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아버지 죽음 너머에 지금 죽음 이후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살아갈 그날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시며 능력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수많은 영혼들에게 영생을 전파하며 영생이 있음을 알리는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과 교회 학교, 청년부, 중고등부, 아동부, 젊은 세대와 수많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하나님 안에 영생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달려가는 오늘 하루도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 주시고 건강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